아빠 안녕. 잘 지냄스까? 오늘 아침에 일어난 보니까 어떤 기사가 떴냐면 나가 자주 가는 슈퍼마켓에 있는 우유가 리콜 신청이 들어왔대. 그러니까 그거 있는 그 우유를 산 사람들은 거기 슈퍼마켓 가근에 다시 우유를 그거 저 환불 받으란 기사가 나왔더라고. 깜짝 놀랬지. 왜냐면 리콜 예전에 뭐 차나 리콜 받고 공하는 줄 알았지. 우유 이렇게 아이들 먹는 음식 가정 리콜 받는 거는 물론 예전에 조금 들어본 적은 있지만 그거를 직접 나가가는 슈퍼마켓에서 해내니까 깜짝 놀랭으네. 오늘 아침에 한번 거기 우유 어떤 파는지에 가봐서 그거 찍은 거 아빠 보여줄게. 우선 그거 봐봐봐. 그냥 봤지 아빠. 깜짝 놀래. 그냥 어제까지 파던 우유를 예 폐기 처분 시키고 오늘은 또 다시 그 회사 제품을 예 또 갖다 파는 거라. 근데 더 깜짝 놀란 거는 사람들이 그거를 예 그냥 사더라고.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 그냥 자기가 샀던 거기 때문에 그냥 사는 것도 있고 어떤 사람은 아예 이거 뭐 저 박테리아 들어있는 거 이젠 또 안 팔겠지 또 사고 예 공허더라고. 근데 살 때에 하나만 사는 것도 아니 막 다섯 여섯 개씩 다 사더라고. 이 버릇이란 게 습관이란 게 사람들이 잘못 들이면 예 이게 몸에 안 좋아도 예 몸에 좋은 줄 알아 이충 먹더라고. 걔나 우유가 왜 이렇게 문제가 돼야 되는지 한번 나도 조사를 해봤니. 원래 소는 예 저렇게 자랄 때부터 사료의 종류 그리고 사육 방법 투여하는 호르몬의 양에 따라에 그 저 박테리아가 다 들어간다는 하더라고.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착유를 한 다음부터 또 박테리아가 그렇게 우유에 많이 들어간대. 그냥 우유 자체가 그렇게 저 공정되면서에 박테리아가 많이 들어갈 수 있는 구조라고 하더라고. 박테리아 하나만이 아니고 여러 가지 박테리아 이름도 다 모르는. 티에르 수카르라는 우유의 역습을 쓴 작가가 있어요. 그 사람은 덴마크, 스웨덴, 노르웨이 이런 나라들이 왜 이렇게 골다공증 발병률이 높은지 한번 조사를 해봤는데 이 사람들이 어릴 때부터 우유를 그렇게 많이 먹으니까 골다공증하고 불임률이 높대나더라고. 그냥 옛날에 아빠 한국도 못 살았을 때 그쪽 나라에 아이들 입양 많이 시켰잖아. 그 우유를 많이 먹는 이유 때문에 불임률이 높아네 건한 거더라고. 그리고 오래 살고 싶으면 우유 절대로 마시지 마라 라는 책을 쓴 예 프랭키 오스키 교수는 이 우유가 각종 성인병의 주범이 되는데 그 이유는 저추록 어릴 때부터 항생제하고 성장 호르몬을 예 막 투여해불 주게 그 우유를 마시는 우리는 이제 점점 아프게 되는 거지. 어쩔 수 없이. 그거를 사람들이 알멍이추록 사다 먹는다는 게 예, 나는 예 진짜 이해가 안 가. 그냥 나도 기억은 나. 어렸을 때 우리 학교 급식할 때에 그 우유 하루에 한, 하나 먹으려나 뭐 한 팩 먹으려나 뭐 우리 돈 좋은 애 그거 학교에서 먹었잖아. 우리 그거 공짜도 아니어서 기억나. 그거 돈 가져가서 그거 우유를 줬주게. 그래서 조사해 보니까 그게 어떤 거였냐면 미국에서부터 시작했는데 미국에 있는 낙농업 협회하고의 정부하고 결탁행은에 어릴 때부터 사람들이 우유를 마셔 저 뼈 건강에 좋대. 그리고 뭐 저 아이들 키 잘 자란다 그추롭게 소경은애에 우유 마시게 해야 자기네가 돈을 많이 버는 구조로에 그추롭게 사람들을 세뇌시켰더라고. 걔는 그거를 propaganda라고 한다고 아빠 들었지? 프로파간다. 걔는 그 제주도 할망들 몹석에 무사 어릴 때부터 우유 마셨을까? 지금도 우유 안 마시고 건에도 팔십, 구십 대도 바티강 이러고 예 정정하잖아. 걔는 우유가 우리 몸에 그치로 좋은 것만이 아니라는 걸 예, 사람들이 알아야 돼. 예. 아빠 딸은 뭐야? 실천하는 비건이지. 예. 그래서 우리 집에도 우유를 예, 되게 많이 마셨어. 내가 비건 되기 전에는. 근데 비건이 된 이후로부터 예, 아이들은 우유를 이제 거의 안 주고 남편도 우유 대신 두유로 이제 전환하는 거에 연습하고 있어. 좀 습관을 바꾸기는 힘들지만 그래도 실천을 하니까 예, 그래도 조금씩 나아, 나아지는 그런 기미는 보이는 것 같아. 그래서 희망적이지. 아빠 딸은 뭐지? 비건. 그리고 실천하는 비건. 그래서 오늘도 가서 탐사를 한번 하고 아빠한테 그 실상을 보여줬어. 어? 나의 말에 귀 기울이는 사람 많진 않지만 그래도 아빠만이라도 열심히 들어주니까 힘을 갖고 아빠 딸은 또 비건의 삶을 또 실천해볼게. 아빠, 그 구독하고 좋아요 어떤 걸 것과 그 전화기 소리도 안 들리는 거 그거 얼굴만 본다는 게 그게 무슨 말일까? 거기 전화기 고치는데 그 전화기 가정가 이거 우리 딸이 보내는 링크 이거 소리 안 남단 행은에 얼른 고청에 구글 계정 만들어야 돼. 구글 계정 만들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줘야 돼. 알았지? 아빠 다음에 또 영상 찍어 올릴게. 보고 싶고 사랑하고 아빠 엄마랑 제주도에서 행복하게 지내고 있어요. 안녕.